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약한 성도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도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연약한 자를 세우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동물들의 생존 방식인 약육강식이 있죠. 어, 강, 어, 강한 동물이 약한 동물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생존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가운데에도 연약한 사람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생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강한 사람일수록 연약한 성도를 돌아보고 그 연약함을 보호해줘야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강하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사람, 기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달란트가 많은 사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를 기쁘게 하기보다는 이웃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죄인들이 가득한, 죄악이 가득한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것이죠. 예수님이 연약한 우리를 구원하면서 그렇게 겸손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믿음이 강건한 사람, 그 사람들은 연약한 사람들을 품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팔 절 말씀부터 십이 절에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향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으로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강건한 사람과 연약한 사람이 하나가 되고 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하시면서 이 세상의 모든 영혼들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찬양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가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믿음이 강건한 사람이 연약한 사람을 돌보면서 그의 허물을 덮어주면서 서로 한 마음을 가지, 가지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또 민족과 민족이 하나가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매우 매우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연약한 사람은 더욱더 덕을 끼쳐서 세워주고 아름다운 그 연합된 모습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아름답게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죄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들을 택하셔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한 입으로 찬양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작은 결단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의 작은 헌신들을 올려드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